어? 네, 안녕하세요. 주노준호입니다. 야, 오늘은 제가 대구에 어마어마한 내공을 가지고 계신 분이 있다고 해서 방문을 했습니다. 바로 예, 여기 계시거든요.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죠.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오늘의 주인공 이끼공예가 삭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비오토프갤러리 삭이라고 합니다.
비오토프갤러리는 어떤 공간이죠?
어, 비오토프 갤러리는 이끼를 기반으로 다양한 공예 활동을 하고 이런 테라리움이나 비바리움, 팔루다리움 또 클래스도 하고 주문 제작도 하고 어, 조경 회사라고 할 수 있죠. 네, 앞으로
아, 진짜 여러 가지 일을 하시고 계신데 말씀하신 것처럼 이끼를 이용한 공예 활동을 하시고 이끼 전문가시기 때문에 실제로 이 씨엔에서 이끼 키우기 이 책에도 저자로 참가를 하셨습니다.
네.
예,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 이 비오토프 갤러리의 모습 우리 삭님과 함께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일단 이 앞에 있는 테라리움들도 너무 멋있거든요. 와, 이게 다 직접 꾸미신 거죠?
네, 아, 여기 보이는 테라리움은 이제 판매는 하진 않고 오셔서 직접 자기 거를 만들어 가시면 돼요.
야, 이런 여러분 이제 비오토프갤러리 오시면은 이런 테라리움들, 멋있는 테라리움들을 직접 만들어 볼 수가 있다고 합니다. 아, 지금 여기 또 굉장히 근사한 vivarium이 있습니다. 와, 와, 너무 멋있다. 이 레이아웃을 너무 잘하시는 것 같아. 지금 보니까 이게 뚜껑도 직접 만드신 건가 봐요.
네네.
아, 와, 너무 예쁘다.
다
지금 제가 잠깐 보니까 굉장히 또 귀한 정글 식물들이 많이 있어요.
네.
오, 호마도 보이고, 이 안에도 혹시 동물도 있나요?
네, 레드아이랑 슈퍼 타이거렉.
아, 슈타렉이 여기 있어요?
네, 한 쌍 있어요. 얘도 삼 년 키운 애예요.
아, 삼 년을 키웠다고요?
이, 이,
아, 이게 삼 년 된 팔루구나.
네.
삼 년 동안 이렇게 그렇지, 관리를 이렇게 유지를 하셔서, 와, 이렇게 지금 이끼나 여러 가지 자리를 너무 잘 잡아주었고요. 또 지금 이 안에 개구리도 우리 스투시 친구가 호마 위에서 자고 있네요. 굉장히 비싼 침대인데요, 이거?
얘도 있는데.
야, 이게 숨을 공간이 많아서 얘네가 <laughs> 낮에는 완전히 쉬네요. 이 친구의 등발만 보이지만 슈퍼 타이거렉, 예, 이렇게 보이죠? 다리 사이에 호랑이 무늬 같은. 예, 예, 물고기가 이쁜 애가 있어요. 보니까 복어인가 봐요?
네, 복어예요. 레드아이 복어라고.
어, 눈이 얘도 빨가네요.
네네.
Red-eye tree frog이랑 같이 사는 red-eye 복어.
<laughs> 네. 먹, 먹이 주는 줄 알고.
와, 성격이 좋다, 복어가.
와.
와.
우와.
와, 대박. 와, 재밌다 얘. 어, 뜯어먹네. 이제 보니까 옆에 있는 vivarium도 삼 년 된 vivarium이고 너무 근사합니다.
네네. 네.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고사리들이 자리를 잘 잡았네요.
네, 메인 식물이 그냥 후마타 고사리.
아, 이게 조금 약간 흔한 고사리 아닌가요 혹시?
네네네. 두 포트로 시작했어요.
아, 근데
두 포트인데 지금 이렇게 늘어.
아, 늘어나요 고사리가 스스로?
네, 네.
아, 자기들이 자리를 잡고 번식을 해서 지금 이게 고사리 뿌리잖아요.
네네.
근데 이게 고사리를 레이아웃 하시니까 너무 자연스럽게 이쁘고요. 지금 보니까 여기 개구리 있네요. 개구리. Big-eye tree frog 아닌가요 혹시?
네네.
와, 아프리카 두 마리요?
두 마리 있어요. 네.
오, 너무 환경이 좋다 진짜. 실제로 양서류를 키울 때 살아있는 식물이 함께 있으면은 양서류 생존율이 올라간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그 정도로 이 식물들이 우리 동물들에게 좋은 영향을 주는 것 같고 관상도 너무 좋고요. 야, 너무 근사하다 진짜. 아니 혹시 뭐 미술 쪽을 전공하신 거예요?
아니요, 조경학과.
<laughs> 아, 그래서 단순히 이제 식물만 관리를 잘 하시는 게 아니라 레이아웃도 너무 이쁘게 해주셨네요. 야, 이런 데는 뉴트 딱 키워야 되는데.
<laughs> 전갈 있어요, 전갈.
아, 아, 정갈이요?
네, 황제 전갈 살고 있어요.
어, 이거 혹시 그 일본 바위치 아닌가요?
아니요, 그, 그 미니 바위치라고 한국 야생화 파는 데서 데리고 왔는데.
자생종이에요?
어, 어, 그, 네, 그런 것 같아요.
우리나라에? 와, 얘는 많이 안 커지고?
어, 네, 이름이 미니던데요.
우와. <laughs> 근데 이제 키워봐야 돼.
네네.
어렸을 때 청계천에서 미니 토끼 가져왔다가 <laughs> 엄청 커져갖고. 아니 진짜 이런 테라리움은 공기 정화에도 도움이 되잖아요.
네. 네네.
그리고 이제 집안의 어떤 인테리어로 이렇게 하나 해놓으시면은 너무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동물을 굳이 키우지 않으셔도 갤러리에서 또 이런 테라리움을 직접 만들어서 자기 집안을 장식하시는 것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보니까 어항은 좀 기성품을 사용하셨나 봐요.
얘는 어, 기성품은 아니고 그 대구에 수조 만드는 업체가 있어요.
네. 아, 네.
땡땡 <laughs> 수조라고.
<laughs> 와, 이것도 오래돼 보이는데요?
네, 아 얘는 사월인가 사월인가.
아, 근데 너무 식물들이 자리 잘 잡았네. 라비시아 아닌가요, 이거 혹시?
네, 라비시아에.
와, 동굴 식물들, 각종 동굴 식물들이 이렇게 주위를 쫙 싸고 있고요.
네.
보통 그럼 동물보다는 이렇게 식물 위주로 유지를 하시나 봐요.
네네. 여기도 vampire crab ruby랑 카니발 한 쌍씩 들어가 있어요.
아, vampire crab이 있구나. 와, 이 물 쫄쫄쫄 흐르는 이 느낌 너무 좋습니다.
밑에는 라스보라랑 있는데 잘 안 나와요.
물고기들이 있구나. 저도 막 오래간만에 팔루다리움을 한번 또 만들고 싶다는 그런 욕구가 들 정도입니다. 와.
여기는 살짝 그로테스크한 느낌으로 꾸몄거든요.
아,
완전 음지에. <laughs>
어, 비바리움이나 팔루다리움, 테라리움을 제작하실 때 뭐 어떤 레이아웃에 대한 아이디어는 어디서 얻으세요?
어, 저는 일단 유목 이쁜 거를 보이면 항상 좀 분양받거나 그러니까 사놓는 편이고, 수직적으로 할지 그냥 평면 평평하게 할지 요 정도만 이제 상상을 하고 막 놓아봐요.
아,
놓고 막, 아, 이거다 하는 그 레이아웃이 나오면 이제 꾸미기 시작.
지금 이거는 또 만들고 계시는 비바리움이네요.
네네네, 주문 들어온 건데,
아, 주문 제작도 하세요?
네네, 요렇게 여과 되는, 관리하기 쉬우라고 공간을 잡아먹어도 이런 공간을 만들어주는 게 좋거든요.
음, 안에 그 폴리나제 스펀지 같은 거 넣어서 예, 여과솜 쓰면 되죠.
네네. 네.
와, 이쪽에도 이 창가에 아, 자연광을 너무 이렇게 잘 받으면서 자라나고 있는 이쁜 식물들이 많이 있습니다. 야, 야, 소포라 오래간만에 보네요. 이, 이, 저 푸딩컵 같은 데 있는 식물들은 뭐죠?
얘들은 다 식충식물이에요.
아, 식충식물이요?
네, 제가 식충식물 좋아해서 얘는 세팔로투스예요.
우와, 오, 이게 네펜시스 이런 거 아닌가요, 혹시?
어, 좀 달라요. 세페, 그러니까 세팔로투스라는 그 종이 있어요. 얘는 세팔로투스 왈포레라는 종류예요.
혹시 이렇게 푸딩컵 안에 키우는 이유가 습도 유지를 위해서인가요?
네네, 습도.
얘네도 습도를 좋아하나 봐요.
네네. 그래서 그냥 여기 구멍, 그 뚜껑에 구멍만 몇 개 이렇게 뚫어줘서.
네.
네, 얘도 식충식물.
또 이렇게 다양한 식충식물을 수집을 하시고, 아, 이쁘게 키워주시고 계시네요. 와, 지금 이 방 안쪽에 또 이런 비밀의 공간 <laughs> 같은 곳이 있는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여긴 다 이끼들을 축양하시는 곳인가 봐요?
네, 이끼랑 정글 plants랑.
와, 아니 이게 원래 요리할 때 그 뷔페 같은 데 쓰는 통 같은데?
네, 맞아요.
<laughs> 와, 이게 식물 키우기 너무 좋다.
보기도 좋고.
와, 진짜 여기 라비시아랑 뭐 호마랑 와, 좀 고가종들이 있는데요. 얘네가 이제 정글 plants들이 공중 습도가 또 중요하기 때문에 그 공중 습도를 잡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해주셨고요. 와, 이게 무슨 이끼죠?
요거 그냥 비단 이끼, 가는 흰 털 이끼라고 불리는 비단 이끼예요.
비단 이끼. 와, 이끼도 종류가 정말 많더라고요.
네, 얘는 꼬리 이끼.
아, 얘는 또 다른 거고.
네네.
야, 이끼 같은 거는 그러면 어떻게 직접 채취를 하시는 거예요?
아니요, 아니요. 자연물, 그 이끼 농, 비단 이끼는 농원들이 좀 있어요.
농원에서 구매를 하신다고요?
네네. 근데 그 아직 한국에 얘들을 이제 배양할 수 있는 기술력이 없어서 네, 자연물, 임산물 채취업들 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해서 약초처럼.
아, 아, 이끼는 지금 자연에서 채취하는 방법밖에 없군요.
네, 아직은 누군가 그래서 수입을 할 수 있는 분이 있으면 수입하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와, 아.
얘들은 미니 삼각모스, 물속에서 자라는 애. 얘들은 잘 자라요.
와.
엄청 잘 자라요.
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이끼, 구슬 이끼거든요.
구슬 이끼요?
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아, 와. 약간 비단 이끼 같은 느낌이 있는데요?
진짜 예뻐요. 네, 그런데 잎이 이렇게 좀 달라요.
와.
봄에 형광빛 구슬이 이제 구슬 모양으로 삭이 피는데 봄, 여름 정도에 정말 이뻐요.
와.
살짝 영화 아바타 보는 기분이라.
우리나라에도 이끼 종류가 많이 있나 봐요.
네, 몇천 종 있죠.
몇 천 종이요?
네네. 그래서 사람들이 좀 아직 오해하고 있는 부분이 많은 게 이끼는 생명력이 좀 강하다라고 생각하는 게 몇천 종마다 자라는 환경이 다 다른데 그냥 보기에는 다 똑같은 이끼인 거죠.
와. 사실 이끼가 막 어디에서나 볼 수 있으니까 그냥 이끼, 아, 이끼는 아무데나 있구나, 키우기 쉽구나, 생명력이 강하구나 생각을 하는데 사실 그 이끼마다 다 다른 종류의 이끼인 거고 걔네마다 다 원하는 환경이 다르다는 거죠.
네네네네. 네. 네네네네. 네, 그렇죠.
와, 대박이네. 아, 지금 여기도 식충식물이 좀 큰 친구가 있네요.
얘들은 지금 임시 거주 중입니다.
아, 여기서 임시 거주를 하고 있는데 <gasps> 중원이가 진짜 독특하게 생겼습니다. 어? 이거는 끈끈이 주걱 혹시 아닌가요?
네, 끈끈이 주걱이랑 어, 에스엘 그 벌레잡이 제비꽃이라고 그런 식물, 다육처럼 생긴 식물도 있거든요. 그 번식도 다육이처럼 해요. 잎에서 잎 떨어지면 잎에서 또 새싹 나고 그래요.
오. 어딜 가고 있는 거죠?
여기는 다른 분이 대표님으로 계신 사무실인데, 어, 여기서 이제 제가 보통 큰 작업들을 위주로 하고, 어, 여기 대표님의 수조를 제가 담당으로 이제 꾸며드리고 있어요.
와, 이게 다 뭐야?
제 유튜브 채널에 올렸었던 그 천이백 작품 팔루다리움이에요.
와, 대박이다. 에, 이걸 직접 제작을 하시고 계신 거라고요?
네네. 여기는 이제 생물은 없고 이제 식물 위주로 이끼랑 정글 plants들.
와, 이게 지금 뭐 미스팅을 한 건가요? 안개가 쫙 낀 것처럼 돼 있네.
어, 네. 네, 지금 아마 지금 세 시에 켜지는데
아, 진짜 너무 이쁘고요. 이 안에 있는 식물들도 정말 귀한 정글 plants들이 많이 있습니다. 호마도 <laughs> 많이 넣으셨고, 와, 브로멜리아드, 라비시아.
베고니아 호마 라비시아도 있고.
야, 이 안에서도 다트를 키우면 너무 근사할 것 같은데요.
<laughs>
야, 이게 구슬 이끼요?
네, 구슬이.
와, 이거는 작업하시는데 얼마나 걸린 거죠?
어, 얘는 띄엄띄엄 하긴 했는데 한 이 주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이 주 정도요.
네네.
아, 아직은 이게 이끼가 완전히 퍼지지 않은 거죠, 벽면에?
네네. 근데 처음 영상 딱 보시고 이거 보시면 엄청 많이 자란 걸 볼 수 있어요.
아, 이제 이게 벽면을 또 완전히 덮으면은 더 근사할 것 같고요. 이 노즐을 벌써 여섯 개를 달아주셨고요. 조명도 해주시고 뒤에는 탄화 코르크를 이용하셔서 벽면을 장식을 해주셨습니다. 와, 너무 멋있습니다, 진짜.
어, 미스팅 한번.
예, 어, 좋죠.
진짜 잘 나오네. 우와.
와,
하루에 네 번 틀어요.
하루에 네 번이요.
네, 세 시, 아홉 시, 새벽 세 시, 오전 아홉 시.
우리 삭님의 유튜브 개인 채널에서도 제작 과정을 보실 수가 있으니까요. 아, 찾아가셔서 예, 한번 시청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시면은요, 해수어도 있고요. 그리고 그 옆에 이런 담수어들, 이 어항도 꾸미신 거라고요.
네네네.
아, 물생활 쪽으로도 일가견이 있으시구나. 그러면 와, 대박 대박. <laughs> 아, 이거 와칸다 포에버.
네, 여기는, 이거는 여기 대표님께서 직접 꾸미신 거예요.
아,
피규어를 좋아하셔가지고.
아, 정말요?
네.
이야, 지금 이 팔루다리움을 이런 식으로도 꾸밀 수 있구나 하는 지금 생각이 들고요. 아, 너무 재밌네요. 아, 위에 있는 이 팔루도 너무 이쁘고요. 와,
여기는 화산석만 이용해서.
화산석과 고사리 이끼.
네.
이야, 이런 사육장들이 기성품 같지는 않거든요.
네네. 요거를 여기 아트 대표님께서 직접 만드세요.
아, 이거를 대표님께서 직접 이런 것까지 제작을 하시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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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beard 있는 이 장.
네네. 네.
보통 이런 형식의 사육장은 포맥스를 많이 이용을 하시는데 이렇게 철제를 이용해서 만들어 주셔서 제가 볼 때는 이렇게 스택 이렇게 쌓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네.
와, 되게 장점이 있고 너무 깔끔해 보이고요. 오늘 대표님 한번 만나볼 수 있나요?
네네. 안쪽으로 가면.
와.
네, 대표님. <laughs> 여기가 아트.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그럼 삭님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마지막으로 해주고 싶은 얘기가 있으실까요?
생명력 강하다고 생각하고 이제 쉽게 키우는데 생각보다 키우기가 어렵잖아요. 조금 더 궁금하시면 채널, 제 채널 오셔서 <laughs> 영상을 좀 보시거나 아니면 여기 대구에 계신 분들은 오셔서 뭐 다양한 이야기들 나눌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